지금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? 월요일하고 금요일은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사무실에 나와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아침에 잠깐 라방을 킬까 생각 중이에요. 어때요? 여러분들 아이는 어때요? 우리 아이는 놀이를 할 때 좀 주도적으로 막 리드하는 아이인지 아니면은 맨날 양보하고 그래 네가 먼저 그네 타 그러면서 한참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자기 거 못 챙기고 이런 아이인가요? 최민지님 아이는 주도하는 편이에요. 조은희님 아이는 한 놈은 주도하고 한 놈은 배려하고. 여러분들 어때요? 우리 아이가 맨날 양보하고 배려하고 그러면 속상해요? 아니면은 아, 이 녀석 참 속이 깊네. 기특하다. 이렇게 생각되세요? 어떻게 생각되세요? 잘 생각해 보세요. 슈가정원님 반반인 것 같아요. 그룹 성향에 따라 수동적으로 대처할 때도 있고 적극적으로 대처하기도 하고. 아, 아이가. 남매인데 둘이 성격이 제각각이에요. 첫째 아들은 주도하려고 하고 둘째 아들은 좀 양보하는 편이다. 라너님, 한 아이는 다 싫어서 혼자 놀고 한 아이는 배려하다가 수틀리면 다른 애랑 놀아요. 아이들이 다 나름의 방법이 있다니까요. H지연님, 주도도 못하고 양보심도 없네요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런 애 너무 귀엽다. 사실 이런 애들이 대부분 아닌가요? 양보만 하면 속상하다. 아이가 양보만 하면 속상하다. 조은희님은 양보하는 아이한테 화내는 엄마. 놀이터에서 종종 봅니다. 놀이터에서만 보는 게 아니에요. 축구를 하면서도 포지션이 있잖아요. 애들마다 성향이 다 달라요. 어떤 아이들은 공격수로 막 주도적으로 축구를 해서 끝내 골을 넣는 그런 애들이 있고, 어떤 아이는 그런 거 별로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빨리 이제 저건 나의 강점이 아니니까 난 수비를 할 거야. 적어도 공을 들어가는 걸 막는 건 할 수 있어. 이러면서 수비 쪽 포지션에 맞는 기질의 아이들이 있어요. 저희 큰애가 전형적인 공격수였고 스트라이커였고 둘째가 전형적인 수비수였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구를 할 때 내 아이가 맨날 보조 역할만 하고 어시스트만 하면 같은 말이구나. 속상해하는 부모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야, 네가 공 뺏어가서 네가 슛을 넣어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그런 엄마들도 있어요. 저 고학년으로 갈수록 정말 가관이에요. 근데 그거는 그 아이의 기질이에요. 그 아이가 수비수라고 해서 못난이가 아닌 건데 그런 모습을 보면 정말 좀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. 이것뿐만 아니라 공개 수업을 갔을 때 여러분 어때요? 공개 수업 갔을 때 손 들고 발표하고 조별 어떤 활동을 할 때 주도적으로 하는 아이들 보면 엄마들이 막 부러워하죠. 반면 수동적으로 시키는 거 따라서 하거나 아니면은 그마저도 안 하고 계속 책상 밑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되게 속상해하잖아요. 근데 그거는 걔 고유의 기질이에요. 그쵸? 고유의 기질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 아이가 못났다고 속상할 일이 아니에요. 그거는. 그런 아이들은 그런 아이들의 강점이 분명히 있죠. 그쵸? 윤수님, 학부모 참여 수업 갔을 때 우리 아들은 공도 여자애처럼 차서 보기 좀 속상했어요.
그런데 윤수님, 이런 굉장히 뭐랄까요? 조심스럽고 막 이렇게 활동 막 활발하게 하지 않고 이런 아이들은 또 그런 아이들만의 강점이 있잖아요. 여러분 학창 시절에 맨날 손 들고 막 앞에 나가서 큰 소리로 <laughs> 발표하고 막 그렇게 적극적인 리더형 아이가 좋았어요? 아니면은 조용한데 항상 내 곁에 있어주고 말은 많지 않은데 내 말 잘 들어주고 이런 친구가 좋았어요? 솔직히 얘기해보세요. 어떤 친구가 더 좋았어요? 후자가 더 좋았을걸요? 리더의 역할을 하는 아이들은 기질상 그런 아이들이 있고 그런 아이들은 그런 아이들의 강점이 있지만 치명적인 단점도 있어요. 그것도 인정하시죠? 치명적인 단점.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진다던가 약간 디테일이 떨어진다든가 다른 아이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여유가 없다던가 굉장히 목표 지향적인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이 많잖아요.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이의 어떤 모습을 보고 '아, 못났다.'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분명히 그것이 가진 강점이 있어요. 그걸 생각하면 요걸 좀 더 키워주고 싶네? 좀 더 관찰해보자. 이게 돼요. 화가 왜 나? 아이들은 다 고유의 자기 성격이 있는 건데. 나도 나만의 고유의 성격이 있는 건데요. 그쵸? 항상 모든 게 양면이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 절대로 조급해지거나 불안해지거나 두려워지거나 그런 일이 없어요. 잘 관찰해 보세요. 내가 생각하는 단점, 치명적인 단점이 굉장히 그 아이를 돋보이게 만들 매력이 된다라는 거 항상 잊지 마세요. 은주님, 저희 아이도 잘하는 종목에선 딱지치기 주도하면서 하는데 <laughs> 다른 반으로 원정 가서 딱지를 하는 딱지왕이다. 그런데 축구를 할 땐 많이 양보한다. 근데 이것도 봐요. 모든 분야에 다 내가 리더가 되고 모든 분야를 다 완벽하게 잘할 수는 없어요. 그런데 어느 한 분야, 딱지. 내가 딱지로 전교 1등 찍어봤어. 이런 아이는 걱정이 없어요. 이런 아이는 자기가 한번 찍어본 게 있기 때문에 그게 공부로도 연결이 되고 어떤 악기를 배울 때도 연결이 되고요. 어떤 스포츠를 배울 때도 내가 이걸 했는데 할 수 있지 뭐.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. 얼마 전에 제가 누구죠? 제가 보는 유튜브 채널이 많진 않은데 조승우 스몰빅 그 채널은 좀 봐요. 근데 그 채널을 보다가 아마 제가 들은 얘기인 것 같아요. 맞나? 공부를 되게 못하는 아이였는데 왜냐면 야구부인가 운동을 하던 사람이에요. 학생이에요. 중학교 때까지 운동을 하던 친구인데 야구를 굉장히 잘하던 친구인데 에이스. 그런데 갑자기 이제 부상 때문에 운동을 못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 처음 이제 공부해야겠다. 공부해서 대학 가야겠다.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 아이를 이제 선생님이 가르치는데 너무 막막한 거예요. 아, 나 거기서 봤다. 조승우 스몰빅에서 분당 강쌤. 분당 강쌤이 나와서 인터뷰한 걸 봤거든요. 여러분들 그거 한번 보세요. 왜냐면 그분도 굉장히 본질적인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중학교 때까지 야구부여서 운동하던 친구가 고등학교 때 이제 공부를 해야겠다 마음먹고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 친구가 운동을 하던 친구는 사실 달라요. 운동을 하던 친구, 게다가 야구부에서 에이스였으면 굉장히 운동을 열심히 했던 건데 그러면 그릿은 이미 장착되어 있거든요.
엄청난 운동을 그 반복되는 훈련을 견디면서 해왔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공부로 전향하면 생각보다 선생님을 잘 만나면 거의 스폰지가 물 흡수하듯 그렇게 흡수를 해요. 그래서 처음에 국어 수능 시험을 봤는데 16점인가 받았던 아이가 나중에 1등급을 찍었다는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아이가 어떻게 그렇게 대반전을 찍을 수 있었냐, 대반전의 역사를 만들 수 있었냐. 응? 근데 이 선생님이 분석하기로는 그거였어요. 이 친구는 성공의 경험이 있잖아요. 그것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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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한 성공의 경험. 야구부 활동을 했었고 거기에서 성공의 경험을 많이 했던 친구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믿는 거예요. 나는 한다면 해. 내가 했던 전적도 있거든. 나 야구 좀 하거든. 나 축구 좀 하거든. 나 우리 반에서 축구로 좀 인정받거든. 나 우리 학년에서 딱지 전교 <laughs> 1등이거든. 딱지 왕이거든. 이런 어떤 성공의 경험이 어떤 종목이든 하나 있으면 그러면 그 아이는 다른 종목으로 바꿨을 때, 그리고 그 종목이 내 인생에서 되게 중요한 종목이어서 좀 몰입을 해야 될 때 자신을 믿는 힘이 있어서 쉽게 무너지지 않아요. 하면 되겠지 뭐. 한번 시작해보지 뭐. 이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를 키우시는 엄마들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반드시 공부로 1등할 필요 없어요. 그 나이 때는. 줄넘기로 1등 해도 돼요. 종이접기로 1등 해도 돼요. 아, 우리 학년에서 종이접기를 나보다 많이 한 친구가 있을까? 없을걸? 이런 거만 있어도 돼요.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큰 힘이 돼요. 우리 아이가 만약에 피아노를 친다? 뭐 축구를 한다? 이런 거면은 더 좀 확실하죠. 왜냐면 그건 그릿까지 키워주는 어떤 반복된 훈련, 그리고 새로운 곡을 배울 때마다 느껴야 될 좌절을 딛고 일어나는 그 과정들, 그러니까 좀 더 강도 높은 그런 훈련을 하는 셈이라 악기나 운동은 더더욱 그렇고, 그게 아니더라도 아까 딱지왕 그 아이처럼 공기를 잘하는 것도 괜찮고요. 뭐 바둑을 잘하는 것도 상관없고 체스를 잘 두는 것도 상관없고 뭐 하나를 만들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초등학교 저학년 때 우리 아이의 장기 하나 만드는 거. 그게 나중에 고3 때 입시를 치를 때까지 영향을 주는데 나아가서 내 삶을 사는 데 영향을 주기도 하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, 여러분. 들어가세요.